아우, 미안해, 애기뱀아. 아우, 내가 너 건드릴까봐 미안하다. 아우, 큰일 날 뻔했다, 너. 에휴, 어떡해. 아유, 애기가 여기서 애기뱀이 이렇게 있네요. 근데 아유, 아직도 추운가 봐요. 아직도 안 나오고 있는데, 아유, 우리가 와서 방해를 했네. 미안해. 너 있는 데는 안 할게. 많은 분들이 뱀을 되게 무서워하는데 저는 사실 이, 이 아이들은, 이 뱀들은 우리가 건드리지 않으면 해코지를 안 해요. 그래서 항상 우리가 왔다는 걸 알려주기만 하면 얘네들은 이동을 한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뱀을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여기 보이시죠, 뱀 여러분? 보이시죠? 네, 저는 그냥 옆에서 뜯고 있어요. 근데 얘네가 어, 저는 가라고 얘기해요. 제가 항상. 근데 지금은 얘가 추, 약간 추운가 봐요. 못 움직이고 있어서. 근데 이제 조금 움직일 때 되면 아우, 저리 가, 나왔으니까 그렇고 얘기하고, 아니면 제가 피해 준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꼭 그렇게 하세요.